이십일 일 일일 설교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어떤 제사 의식에서 드려진 송축문을 제가 읽어드릴 건데요. 어, 기본적인 지식 없이 그냥 한번 어, 들어보십시오. 오늘도 약간 좀 놀라운 이야기가 나올 테니까요. 저는 이 책을 보고 참 많이 놀라웠거든요. 자, 들어보세요. 어떤 제사의식에서 들어진 그 송축문입니다. 역사하시는 조물주여, 당신을 경배하옵니다. 당신께서 거하시는 궁창은 어찌 그리 고상하온지요. 당신을 경배하여 이 제사를 드리옵니다. 이 종은 보잘것없는 갈대에 불과하오니 이 마음이라야 개미의 것에 불과하오나 당신의 신의를 받아 이 종을 이 땅의 군주로 기름 부어 주시었나이다. 나의 무지를 통감하오니 당신의 뜻을 떠나지 않게 하옵소서. 미미하오나 내가 궁중의 일을 행하며 모든 규례와 율례를 지켜 행하겠사옵나이다. 이 낮은 땅에서 당신이 거하시는 천국을 향해 우러러 보옵나니 이 제단으로 임하시옵소서. 머리를 숙여 구하옵나니 크신 자비를 베풀어 주옵소서. 여기 시종들도 함께 모여 당신께 기쁨으로 경배드립니다. 오 주시여, 이 제물을 받으시옵고 우리로 당신의 영원하신 선하심을 경배하게 하옵소서. 어, 이것을 마치 주문처럼 이렇게 외우고 나서요. 그리고 이제 어, 그 포도주가 세 번 드려지고 이어서 음악을 따라 안무가 펼쳐집니다. 그 후에 이렇게 또 송축합니다. 가무가 펼쳐지고 음악을 아홉 번 불러싸웁니다. 크신 뭐뭇이요. 이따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저희들의 행복을 더하시오니 당신의 크신 축복이옵니다. 어, 뭐 그냥 읽어드릴게요. 크신 쌍티시여, 저희들의 행복을 더하시오니 당신의 크신 축복이옵니다. 온갖 보석으로 장식된 악기들이 멜로디를 발하고 관료들이 차고 있는 장식들도 그 소리를 울리나이다. 무한하시고 측량할 길 없는 당신의 크신 땅을 견고하게 세우셨나이다. 당신의 통치는 영원하옵니다. 이 보잘것없는 종이 머리를 굽혀 땅에 엎드리옵나니 저희가 당신의 은혜와 영광을 입었사옵나이다. 이렇게 하고 이제 수소로 번제를 드리고요. 마지막 송축을 울립니다. 저희가 거룩한 당신의 거룩하신 이름을 보석에 기록하고 경배하였사옵나이다. 이제 그것을 당신 앞에서 불에 던지었사옵니다. 귀한 제물로서 비단과 고기를 드리고 기도와 함께 그것들을 불태웠나니 불길을 따라 드높이 올리워질 것이옵니다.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이 당신을 우러러봅니다. 이 땅의 모든 인생들과 모든 만물이 그 크신 이름을 기뻐하옵니다. 자, 이 뭐 같습니까? 이 송축문이.
음, 되게 많이 그 낯이 익죠? 낯설지 않죠? 네, 성경에 나오는 어, 사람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그 내용들, 그리고 여기 보면 수저, 수소로 번제를 드리고, 어, 뭐가 되게 낯이 익죠? 어, 여러분 지금 제가 뭘 읽어드린 거냐면 중국에서요. 중국에서 그 황제들이, 황제들이 그 제사를 지내는 하늘의 통치자인 샹띠, 하늘의 통치자인 샹띠에게 그 흠없는 어린 수소로 제사를 드려왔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공자의 기록에도 있고요. 어, 중국 역사 속의 전설시대부터 시작해서 사천여 년 동안 계속해서 이 제사를 드리다가, 이게 국경제사거든요. 기원전 이천이백오 년 중국의 첫 왕조가 들어서기 전부터 이걸 드렸는데 공식 기록은 국경제사부터 있습니다. 그러다가 천구백십일 년에 그 청나라 왕군 통치가 종식되면서 이 국경제사가 끝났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린 이 내용이 그 국경제사 때 중국 황제들이 하늘의 하나, 하늘의 통치자인 샹띠에게 올린 송축 내용입니다. 음, 정확하게 이 제사가 언제 시작되었는지는 알려져 있진 않는데요. 공자가 쓴 서경에 보면 순황제, 그러니까 기원전 이천이백삼십 년경에 샹티에게 제사를 드렸다라고 기록하는, 어, 기록된 그 기록이 있습니다. 그게 가장 오래된 겁니다. 그리고 공자가, 공자는 기원전 오백오십일에서 사백칠십구 년까지 산 사람인데요. 이 제사를, 국경제사를 되게 큰 의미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놀랍지 않나요? 그리고 실제 중국의 그 천단이라고 해서 그 중국 자금성 내에 있는 걸로 제가 아는데요. 거기 보면 그 제사를 드리는 그 모습에 왼쪽에 양도 있고 소도 있습니다. 양과 소가 있습니다. 음, 조금 더 읽어드릴까요? 어, 이거 대명회전이라는 책자에도 보면 어, 중국의 책입니다. 이 샹띠에게 드리는 연례 행사를 황제 자신이 직접 주관했다라는 내용이 나오는데, 그 대명회전이라는 책에 기록된 내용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지극히 오래전 태초에 공허하고 흑암에 큰 혼돈이 있었사옵니다. 다섯 행성은 아직 운행되지 않았었고 태양도 달도 빛을 발하지 않았었습니다. 거룩하신 신황께서 이곳의 모든 만물을 지으셨습니다. 주께서 모든 만물을 만드셨사옵니다. 그리고 사람을 지으셨사옵니다. 당신의 능력으로 모든 만물이 지음을 받았사옵니다. 이게 대명회전이라는 회전이라는 책자에 기록되어 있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런 내용이 국경제사문의 내용에 있습니다. 중국 국경제사문의 내용에. 어, 국경제사문 내용 조금만 더 읽어드릴게요. 모든 생물들이 당신의 뜻으로 말미암아 싸웁니다. 샹띠시여, 인간도 만물도 모두가 당신의 자애로 말미암았습니다. 모든 생명체가 당신의 선하심으로 지음받았사오니 그 축복은 당신으로 말미암음이옵니다. 오 주시여, 당신만이 이 모든 만물의 참 어버이가 되십니다. 샹띠께서 높은 하늘을 펼치시고 땅을 두셨나이다. 그 통치가 영원하시기를. 당신의 선하심을 측량할 길이 없습니다. 당신은 토기장이와 같이 모든 생물들을 빚으셨사옵니다. 지금 놀랍게도 샹티가 천지를 창조하고 인간을 만드셨다는 내용이 창세기의 내용과 너무나 유사합니다. 어, 이렇게 얘기하시면 안 됩니다. 어, 너 다원주의야? 하나님도 믿고 지금 샹티도 믿는다고 그러는 거야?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 그 순복음에서는 이걸 야훼라고 하는데요. 원형이 야훼에 가깝습니다. 그러니까 발음의 문제지요. 이 중국의 국경 제사문을 보면 이들은 중국은 오래전부터 정확하게 누구를 섬기고 있었냐면, 예, 우리가 믿는 하나님을 섬기고 있었던 겁니다. 그 하나님에 대한 그 이름이 그냥 중국식이니까 샹티 이렇게 되는 거지요. 우리가 여호와, 야훼 하는 것처럼 그 본질은 하나님입니다. 같은 하나님입니다. 공자의 중용에서 보면요, 하늘과 땅에 드리는 모든 제사 의식들을 통해 사람이 샹티를 섬기느니라 라는 내용이 중용이란 책에 나옵니다. 음, 우리가 그 읽고 믿고 있는 성경 내용과 이것을 그 중국 국경 제사문에 나타난 것과 비교를 해보면요, 지리적으로 굉장히 많이 동떨어지는데 어쩜 이렇게 닮았는지 어, 뭐 소름이 돋을 정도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태초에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셨다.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신은 수면에 운행하신다. 이 내용과 중국 국경제사문, 오래전부터 있었던 기원전 이천이백삼십 년 전부터 어, 제사를 드려왔던 그 국경제사문의 내용에 지극히 오래전 태초에 공허하고 흑암에 큰 혼돈이 있었사옵니다. 다섯 행성은 아직 운행되지 않았었고 태양도 달도 빛을 발하지 않았었습니다. 거룩한 신왕께서 이곳의 모든 만물을 지으셨습니다. 주께서 모든 만물을 만드셨사옵니다. 그리고 사람을 지으셨사옵니다. 당신의 능력으로 모든 만물이 지음을 받았사옵니다. 왜? 성경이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어, 여러분 그 하나님에 대한 이름이 히브리식 이름 중에 엘샤다이다. 어, 그래서 우리도 찬양 중에 엘샤다이, 엘샤다이 이렇거든요. 하나님의 이름입니다. 히브리식 이름입니다. 엘샤다이를 보면 그 음성학적으로 볼 때 샹티와 되게 유사합니다. 어, 중국의 광동 지역에서는요, 샹티를 샹다이로 발음하고 있습니다. 샹다이, 샹다이, 엘샤다이 유사하지 않습니까? 네, 이 샹티가 엘샤다이, 하나님입니다. 히브리식 이름. 국경 제사문에 있는 내용 조금 더. 주 샹티께서 말씀하시니 하늘과 땅과 사람이 생겨났습니다. 하늘과 땅 사이에 사람과 만물들을 두시고 궁창을 펼치셨습니다. 놀랍죠? 저는 이 책을 읽고요, 아, 소름이 쫙 끼치더라고요. 여러분, 기독교는요, 서양 종교가 아닙니다. 어, 착각하고 있는 겁니다. 어, 실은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데 그 와중에 그 내용이 변질된 건데요. 어떻게 변질됐냐? 우리는 바벨탑 사건을 알고 있습니다. 바벨탑 이전에 언어가 하나일 때는요, 하나님의 대한 존재를 알고 있었는데 바벨탑을 쌓으면서 하나님께서 사람들의 언어를 혼잡게 하면서 그들이 서로 소통하지 못하고 각 지역으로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에 대한 지식은 그들이 알고 있었고, 그분이 노아의 홍수로 어, 세상을 심판하신 것도 알고 있었고요. 그래서 그분이 얼마나 크고 위대하시고 광활하시고 또 두려운 분이신지에 대한 지식들이 있었습니다.
그것을 후손들에게 내려주는데 언어가 변질되다 보니까요. 여러분, 언어가 변질되면 정보가 약간씩 변질되거든요. 그래서 각 나라마다 똑같은 하나님인데 어, 지금 다오, 다오, 다원주의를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사람들이 잘못 이해하고 있는 부분들을 바로 잡아주는 겁니다. 그들이 지금 해, 달, 별을 섬기지 않습니까? 원래 이, 그 인류의 조상들, 바벨탑 이전에, 그리고 바벨탑에서 나온 사람들은요, 해, 달, 별을 섬긴 게 아닙니다. 원래 하나님을 섬겼는데 그 지식들이 시대를 지나가면서 변질되면서 해, 달, 별을 섬기고 어, 이렇게 변이 된 겁니다. 어, 우리나라에도 그런 예가 있거든요. 여러분, 요즘, 요즘 사람들은 잘 모르겠지만 삼신할매 들어보셨습니까? 우리나라에서 삼신할매가 무슨 역할을 담당합니까? 예, 생명을 점지하는 것을 삼신할매가 주관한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삼신할매 어떻게 보십니까? 여러분, 삼신이 성부, 성자, 성령님입니다. 성부, 성자, 성령께서 인간의 생명을 그 점지하셨다, 탄생시켰다라는 게 바벨탑 이전의 사람들에게는 지식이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바벨탑 이후에도 그 지식을 그대로 갖고 있었는데 언어가 변질되면서 전달되는 와중에 그것이 변질된 겁니다. 그 정보가. 하지만 근본적인 내용은 바뀌지 않죠. 누군가 생명을 점지한다. 그리고 삼신이, 세 신이 점지한다. 예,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삼신할매, 그러므로 지금 오늘날 한국 사람들이 알고 있는 삼신할매가 생명을 점지한다는 것은 실은 그 원형을 쫓아가면 성부, 성, 성부, 성자, 성령께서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생명을 점지한다라는 것과 정확하게 같은 뜻입니다. 단군 신화에 얼마나 많은 성경적인 유사점이 있는지 알고 계십니까? 어, 비근한 예를 하나만 들어드릴게요. 어쨌든 인류는 인간이 아니었던 것, 없었던 것이 인간이 된 겁니다. 그 본질은 내용은 변하지 않습니다. 단군 신화에 보면 곰이 있고 호랑이가 있죠. 마늘을 그 참고 백 일 동안 먹으면 사람이 된다라고 누가 이야기했습니다. 환웅이, 환웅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환웅이 단군 신화에 보면 하나님의 아들로 나오거든요. 단군 신화에도 삼신이 나옵니다. 어, 삼신이 땅에 내려왔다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단군 신화에. 어쨌든 그 중에 한 명인 환웅이 그렇게 얘기합니다. 곰과 호랑이를 두고 얘기합니다. 말씀을 주는 거죠, 일종의. 마늘을 백 일 동안 참고 먹으면 사람이 될 수 있다. 호랑이는 먹다가 견디지 못하고 그냥 내버렸고, 여자는 그 곰은 사람이 되죠. 여자가 되죠. 그래서 환웅과 곰이 결혼해가지고 나라를 세우죠.
그게 단군 신화입니다. 자, 사람이 아니었던 것이 사람이 됩니다. 무슨 말이냐? 원래 사람은 없었던 겁니다. 단군 신화에 보면. 근데 누군가의 말씀을 듣고 꾹 참고 했더니 사람이 된 겁니다. 자, 다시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근데 사람으로 만들었습니다. 삼신 중에 하나가. 사람이 원래 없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흙으로 사람을 빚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셔서 생명이 되게 하셨습니다. 없던 사람이 나타난 겁니다. 만들어진 겁니다. 유사점. 비록 그 전달되는 과정에서 언어가 바뀌면서 정보가 변, 변질됐지만 그 본래의 기능, 없던 사람이 생긴 거, 없던 사람, 없던 사람이 동물이 사람이 된 거. 예, 어쨌든 둘 다 사람이 없었습니다. 근데 사람이 만들어졌습니다. 단군 신화는요, 성경의 창세기 내용이 바벨탑 사건 이후에 변질돼서 우리에게 전달된 겁니다. 우리, 우리 선조들도요, 예, 창세기 내용을 알고 있었고, 그래서 믿고 있었고, 그리고 하늘의 하나님을 섬기고 있었던 겁니다. 이 세상 모든 민족이 다, 예, 하나님만 섬기고 있었는데, 그게 바벨탑 사건 이후에, 다시 계속 강조하는, 중요하니까 강조하는 거예요. 바벨탑 사건 이후에 언어가 변질되면서 정보가 뒤바뀐 겁니다. 하지만 그 본질들, 바꿀 수 없는 본질들, 그것은 여전히 남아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날 수많은 신들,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어, 도를 공부하고요. 노자, 장자, 노자, 장자 속에 하나님 이야기가 나오는 거 아십니까? 불교 깊은, 깊수, 불교를 깊숙한 것에 힌두교에 심지어 점성술 있죠? 점하는 거. 거기에도 하나님에 대한 창세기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이거는요, 제가 꾸며낸 얘기가 아니고요. 저희 회사의 그 서현태 대표님이라고 계십니다. 문정아 중국어, 문정아 중국어 그 대표님이신데요. 이분이 다방 직방을 성공시킨 되게 유명한 분입니다. 저희 회사 고문이신데, 이분이 그 반, 어, 이런 표현 좀 우리끼리만 일까요? 반 도인 같은 분입니다. 일종의 무당에 좀 가까울 정도거든요. 그러니까 동양 철학 이런 걸 너무 많이 공부를 해가지고요. 어, 주역 철학 이런 것까지 다 하고, 그러다 보니까 공, 불교도 오래 공부를 했고 깊게 공부했고, 도교도 깊게 공부를 했고, 장자, 노자 이런 동양 철학, 힌두교까지 되게 깊이 공부를 하신 분인데요. 그분이 저랑 그 얘기를 좀 자주 나오면서 제가 성경 얘기를 해주면 깜짝깜짝 놀랍니다. 이분이. 점성술에 제가 아는 얘기가 나와 있답니다. 구약 얘기, 창세기 얘기가 점성술에 나와 있고요. 어, 노자, 장자의 사상이 나와 있고요. 불교에 그런 내용이 나온답니다.
그래서 그분은 그거를 실은 좀 잘못 해석하는데, 아, 모두가 하나의 하나님인데 어, 각자 다 다르게, 그러니까 제가, 제가 말하는 하나님에 대한 것과 이분이 생각하는 하나님, 이분은 모든 곳에 신들이 있다. 그런 다원주의고요. 제가 말하는 하나님은 같은 하나님인데 정보가 변질돼가지고 사람들이 잘못 이해하고 있는 거다. 요게 좀 가장 큰 차이긴 한데요. 어쨌든 저는 그분과 대화를 하면서 점성술에 있는 창세기 내용을 저한테 들려줄 때, 노자 장자에 있는 창세기 내용을 저한테 알려줄 때, 야, 제가 생각했던 바벨탑 사건 이후에 언어가 혼잡해지면서 정보가 잘못 전달되는 부분이 그래서 이렇게 됐구나라는 것을 저는 개인적으로 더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여러분. 모든 인류가 한 하나님만 섬겼습니다. 오늘 여러분은 그 증거 중에 하나로, 어, 그 증거 중에 하나로 중국 국경제사문, 기원전 이천이백삼십 년부터 드려지던 국경제사문에 있는 내용을 통해서 중국인들이 오래전부터 하나님, 엘샤다이, 샹띠, 중국은 지금도 칠 일을 상제의 날이라고 합니다. 오래전부터 중국은 여러분 하나님을 섬겼던, 예, 우리의 형제입니다. 아니, 온 세상의 사람들이 아담과 하와로부터 나온, 예, 다 형제 자매였습니다. 남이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왜, 어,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애를 써야 되는지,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지 잃어버린 우리의 형제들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얘기합니다. 하와를 두고 아담이 뭐라고 말하냐면 모든 산자의 어미가 됨이라. 아니에요. 성경은 그렇게 기록합니다. 하와를 모든 산자의 어미가 됨이라. 어, 여러분, 기독교는 서양 종교가 아닙니다. 음, 착각하고 있는 겁니다. 만약 중국의 진시황이 분서갱유, 어, 그 중국의 진시황이 무슨 짓을 했냐면요, 자기의 그 통치를 영원히 이어가기 위해서 분서갱유, 고대에 있던 그 있던 모든 책들을 다 불살, 역사에 관련된 그리고 어떤 지식에 대한 책들을 다 불살라 버리고요. 그리고 지식이 있는 그 학자들을 갖다가 다 묻어버렸습니다. 생매장해 버렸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진시황이 적그리스도였다. 그 중국에서 계속해서 이어져 왔던 하나님에 대한 지식들을 없애버린 어, 중국의 적그리, 적그리스도였다. 저는 그렇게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는데요. 아마 크게 틀리지 않을 겁니다. 진시황이 분서갱유만 하지 않았어도 고대 역사의 기록들이 계속해서 이어졌다면 어, 지금 중국이 이처럼 그 하나님을 핍박하고 어, 여기까지 전락하지 않았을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회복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만이 신입니다. 우리가 보고 있는 모든 우상들은 실은 예, 사람들이 어, 잘못해서 오해해서 변질돼서 사단이 그 와중에 변질시켜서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비슷하게 만들어 섬기게 만든 예, 사탄의 작품들입니다. 부디 오늘 이 중국의 국경 제사문을 통해서 온 인류가 하나님을 사실 섬기고 있었다라는 그 지식을 다시 한번 재정립해서, 그리고 우리나라의 삼신할매나 뭐 단군신화나 옥황상제도 그 개념이거든요. 어, 이런 변질된 것으로부터 우리가 다시 바로 잡아서 실은 하나님이었다는 거. 그리고 우리가 변질돼서 잘못 우상들을 섬기고 있는 이런 분들을 잘 이쪽으로 인도해야 될 책임이 있다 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새롭게 다짐하시고요. 정말 우리가 바르게 믿고 있는 것이다. 하나님만이 유일한 신이시다 라는 것을 새삼 기억하시고, 그분을 우리가 섬기고 있고, 그분을, 그분이 하나님, 그분이 우리를 그분의 자녀다. 그리고 그분이 우리를 위해 주시고 우리를 걱정해 주시고 우리를 품어 주시고 우리를 위해 일하고 계신다 라는 그 감격 안에서 더 열심히 하나님을 섬기는 제가, 그리고 모든 회복교회 성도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만이 신이셨군요. 저 중국의 십이억의 중국 인구가 본인들의 조상들이 누구를 섬겨왔는지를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시고, 이 세상의 모든 민족들이, 세상 모든 민족이 주 앞에 돌아오고 물이 바다를 덮은 같이 여호와의 영광이 충만히 온 세상을 덮게 되는 그날이 속히 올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은혜 더해 주옵소서. 걸어가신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